어, 굉장히 첨단 매체가 오래된 천년 이상 된 이 매체와 만났을 때 어, 어떻게 발현해낼 수 있는가. 저는 어, 전통 재료 기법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또 사유 방식을 기반으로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작업에서는 이런 그 전통의 어, 재료 기법들이 충분히 어, 많이 활용이 될 겁니다. 어, 첫, 어, 첫 번째는 수묵화가 활용이 될 거고요. 또 어, 전통 채색화가 어, 같이 시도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형식은 어, 우리, 우리 전통의 책거리 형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책거리는 어, 책을 중심으로 하는 서가에 어, 자신이 추구하는 이상적인 세계에 대한 각종 기물들을 같이 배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환상적인 세계를 표현하게 되거든요. 이거는 책거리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 차원뿐만 아니라 삼 차원적인 공간, 그리고 사 차원적인 공간, 시공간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런 그 어, 형식을 가진 게 바로 어, 책거리 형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게 있어서 이 디스플레이는 또 하나의 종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감각과 감정의 섬세한 면을 충분히 반영하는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 또 하나의 종이입니다. 산에서 채취한 열매로 염료를 만들어 쓰기도 하고 흙이나 돌가루를 쓰기도 합니다. 이러한 채색의 재료에서 오는 자연적인 다양한 질감들과 색감들을 잘 구현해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품의 제목은 새상입니다. 새가 보는 상입니다. 새는 예로부터 하늘과 땅을 잇는 메신저로 알려져 왔습니다. 동양에서는 새가 보는 것과 같은 시각법이 있습니다. 내가 새가 되어 날아올라 이 세상을 굽어 바라봅니다. 현상의 근원에는 우리가 추구해오고 있는 꿈과 지향과 욕망이 만드는 무수한 별자리들이 있음을 조감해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순간에도 꿈을 꿉니다. 무수한 별자리들을 만들어가고 있죠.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별자리들을 만드는가에 따라서 우리 자신이 그리고 우리 모두의 삶이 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